제가 한번 기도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과 오늘의 주인 되신 성삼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 기도로 우리의 삶을 시작하도록 축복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내 계획과 생각을 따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삶과 길을 걸어가는 승리의 하루 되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도록 참된 지혜를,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기도수첩의 제목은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 하나님과 매일 만나는 생활 이란 제목으로 말씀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감람산에 부르시고 항상 기억해야 될 말씀을 주셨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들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 성취를 향하여 도전하는 사람을 남은 자라고 하죠. 이 남은 자는요, 세상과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순례자의 여정을 가다 보면 당연하게 문제, 당연한 갈등, 당연한 위기가 찾아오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합니까? 이 속에서 빠져서 힘듭니다. 낙심합니다. 10%는 조금 참고 넘어가려고 하지만 이것을 뛰어넘어 감사를 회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전 말씀 때 나눴잖아요. 이사야 60장 1절 말씀이 뭡니까? 분명히 언약 붙잡고 딱 예루살렘에 왔는데 황폐해졌어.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기에 많은 어려움이 있어. 현실이 녹록치 않아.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 뭡니까? 일어나라. 문제, 갈등과 위기에 좌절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빛의 망대로 일어서서 뭐요? 참된 감사를, 참된 찬송을, 참된 영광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답을 가지고 우리가 넘어서면 어떻게 됩니까? 초월하는 능력이 있는 여정을 걸어가게 되고 이 여정을 가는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순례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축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문제, 갈등, 위기에 사로잡혀 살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언약과 복음과 성령에 사로잡혀 살아가시겠습니까?
갈라디아 말씀에서도요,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자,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 완전히 갈라진다니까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다 보면 거기에 맞는 열매가 맺어져요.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거기에 맞는 성령의 열매를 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 붙잡고 모든 것을 초월하는 참된 감사, 찬송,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와 승리의 날이 되기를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뭐예요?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 이게 정체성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 안에 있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신 손으로 우리 인생을 붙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뭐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누구시냐가 중요해요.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승리가 오늘 내 삶에. 그래서 우리 다락방 초창기에 전도 선교할 때 핵심 키워드 뭐예요? 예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생명이 나에게 참 생명을 주었고 예수 능력이 나의 능력이야. 찬송에도 있잖아요. 예수님 찬양, 예수님 권세, 예수님 권세 내 권세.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를 주인 삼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주어진 축복입니다. 이 축복과 정체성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뭐예요? 기도로 뭐예요? 하나님과 대화하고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향하여 계속 집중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의 현주소를 빼앗기지 말고, 아 그렇구나, 주님의 능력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복음 안에 내 인생이 있구나. 모든 일은 과정이야. 우리의 끝은 무엇입니까? 언약의 성취야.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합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우리 안에 말씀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응답받고 열매 맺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간다. 오늘 고백하십시오. 나는 어디 안에 있다? 완전한 그리스도 안에 있다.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다. 나는 하나님의 자야. 이걸 딱 붙잡고 오늘이 뭐예요? 하나님과 매일 만나는 생활, 매일 누리는 생활, 매일 참된 감사를 회복하는 생활로 24, 25 영혼의 여정을 걸어가기 원하시는 거예요. 언약 붙잡고 매일 은혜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요. 하나님은 날마다 뭐예요? 새 은혜, 새 힘을 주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은 날마다 말씀을 성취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흔들리지 않으면 돼요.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뭐예요? 승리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24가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문제 24, 갈등 24, 불신앙 24, 원망 24, 염려 24 하면 어떻게 되겠냐고. 병들죠. 그러나 복음 안에서 기도 24, 말씀 24, 전도 24, 감사 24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도 살고 모든 것을 살리는 삶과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우리의 대적 마귀가 틈도 못하도록 순례자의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순례자가 뭐예요? 이 땅 가운데 소망을 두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삶의 여정을 걸어가는 자를 말합니다. 고백하십시오. 난 누구라고요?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마다의 행복을 누리는 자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거 붙잡고 뭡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기도요? 행복하고 평안하고 깊고 고요한 기도를 다 시작한다. 뭡니까? 다 치유돼요. 아침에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날마다 누리는 기도. 모든 보는 것, 듣는 것, 만나는 것이 뭐예요? 기도로 연결되어지고. 밤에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답을 얻는 참된 집중과 기도, 말씀도 좀 정리하고. 그래서 삼집중을 통해서 뭐예요? 참된 행복을, 참된 평안을, 참된 감사를, 참된 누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뭐예요? 생명운동, 렘넌트 운동, 237 선교운동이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참된 행복을 누리는 승리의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성삼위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오늘 이 날이 주님 안에 거하는 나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매일 주님과 함께하는 행복을 누리는 참된 기도의 깊은 비밀을 누리는 승리의 날 되도록 함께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창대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되 일어나 빛을 발하는 빛의 망대로 서도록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지혜로 말미암아 영광 돌리도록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이름 굳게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